그럼 우리 눈동자로 안녕할까요?
네.
여러분 안녕. 많이도 받으시고요.
그러면은 이제 저희는 여러 가지 공연 준비와 모든 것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여러분도 하루의 마무리 잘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안녕. 뿅. 마지막 멘트는 각기 춤추면서 해야 돼요.
지금까지 엔플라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잘 가요.
감성적인 소통 방송 우리 얘기 좀 할까요는 끝나지 않아요.
자, 그럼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시고 내일도 월요일이니까 <laughs> 내일도 월요일이니까 다 같이 힘차게 다시 월요일 시작하고 또 만나도록 합시다.
잘 자요.
네.
가볼까요?
네.
지금까지
엔플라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자요.
안녕.
지금까지 엔플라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coughs> 안녕. <coughs> 또 봐요.
어떻게 인사하죠?
좀 참신하게 인사할까요? 좀 시크하게?
아, 오케이.
시크하고 쿨하게. 다소 건방져 보일 수 있지만 컨셉이라는 점.
진짜 시크했네.
아, 이미 하신 거예요? 아.
오늘 저희 엔플라잉 브이라이브 즐겁게 보셨나요? 저희는 이제 작업하러 가봐야 합니다. 그러니 오늘은 여기서 인사하도록 하죠. 안녕.
Adiós.
아! 이거 가져가.